Windy.
아따, 오늘은 좀 바람이 많이 부네요. 겨울바람이 그냥 가을바람, 겨울바람 플러스 돼가지고 어휴, 시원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쌀쌀하네요. 아, 원투 던지고 있구나. 자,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오늘도 낚시를 가봅니다. 이쪽 고성은 지금 되게 추워요. 영하권이라. 근데도 불구하고 어, 조사님들이 꽤 많아요. 어, 저 해변에 봐요. 삼치 잡는 건지 원투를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삼치가 안 나올 것 같은데 꽤 많아요, 저기 해변 쪽으로. 그리고 저 조그만 방파제 있잖아요. 방파제 저쪽에도 사람이 오, 꽤 많습니다. 양미리네, 양미리. 양미리 뜯고 있네요. 양미리 봐. 음, 보입니까, 양미리? 와, 강원도 고성 쪽에서 만난다는 양미리.
멸치 아니야? 오이, 엄청 많네. 아, 멸치 같은데? 자, 저기 던져놨습니다. 지금 저 외항 쪽으로는 고기가 거의 없어요. 입질을 안 하더라고요. 여기는 지금 보시다시피 화면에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멸치 같은 게 엄청 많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뭔 멸치가 이렇게 많대. 멸치인지 청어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멸치 같아요. 제가 보니까. 온다 온다. 떼거리를 다니면서도 확 물질을 안 거예요. 얘네들이. <clears throat> 물었다. <laughs> 두 마리. 어휴, 싱싱하다. <laughs> 두 마리 잡았어, 두 마리. 이야, 멸치 같은데 아무 생각해도. 뭐야 이게. 멸치보다는 좀 큰 거. 물멸치인가? 곡물멸치. 이야, 엄청 많네. 떼거리 떼거리. 대멸치하고 학꽁치하고 한번 잡아보자고요. 뭐, 뭔데 이렇게, 아씨, 누가 버리고 간 그 카드채비가 걸려있네. 아이, 내 좀 이런 것 좀 버리고 좀 다니지 말아요 좀. 아이, 진짜 환장하겠네 또. 이거 풀라면 골치 아프다. 손맛은 뭐 그닥 있지는 않아요. 그래도 잡는 맛이 있잖아요. 여기 바글바글해요 그냥. 이것도 학꽁치하고 비슷한데 띄워서 이렇게 찌가 살짝 움직이면 이렇게 들어주면 됩니다. 잡, 잡혔잖아요 이렇게. 너무 쉽게 잡히죠? <laughs> 아이고, 지도 고기라고 털었네요 북한 애들이.
자, 두 마리째네. 그냥 그 항 구경하러 왔거든요. 외양에서 하는데 고기가 안 잡히더라고. 입질을 안 해, 입질을. 오, 막 달려든다. 오. 막 뭐 달려들지는 않는데 그래도 어쨌든 입질을 하네요. 이것도 바늘이 엄청 작아야 됩니다. 견지 오 호나 뭐 사 호? 그런 걸로. 그래도 보면 이 녀석 같은 경우 사이즈가 커요. 아, 이거 국물 말려갖고 국물 해 먹으면, 국물 낼 때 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어? 어, 문다, 문다, 문다. 어, 물었다. 어, 물었어. <laughs> 아이고, 웃겨라. 이씨. <laughs> 꽉 뭐래, 저기 뭐야. 그, 저거 낚시, 송, 송, 뭐지? 송사리? 그거 있잖아요. 계곡에 있는 그 고기. 송사리나 뭐, 피레미? 그 느낌이네, 그 느낌. 근데 피레미보다는 좀 큰 것 같고. 어휴, 벌써 네 마리 낚았네. 하나, 청어 같기도 하고. 아, 헷갈리네. 색깔 보면 청어 같은데. 아, 벌써 오수했네, 오수. 참. 물었습니다. <laughs> 어, 이거 되게 웃기네, 이거. 뭐 이런 낚시가 다 있대. 아, 이거 조금 조그만한데 귀엽다. 지도 고기라고 엄청 저게 털어요. 아이고.
아, 좀 가만 좀 있어봐. 와, 진짜 많다. <clears throat> 물었네. 그것도 그냥 확실하게 물어버렸구만. 이야, 재밌는데? 일수. 이게 국물용 멸치 같은데 저도 자세히는 아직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어민들한테 물어볼게요. 혹시 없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학꽁치가 있네요. 지금 입질을 해갖고 잡았어요 지금. 이야, 있구나. 아니 근데 왜 안 보이냐고. <laughs> 학꽁치 없는 줄 알고 <laughs> 보이지도 않았어요 사실. 없는 줄 알고 이렇게 던졌는데 있네. 어우, 근데 아직 씨알이 이쪽은 크진 않다. 그냥 구이나 해먹을 정도? 모르겠어요. 아직 더 잡아야 되겠지만 요거 구이 정도도 되겠네요. 그래도 <laughs> 이렇게 그냥 준비도 없이 구경하러 그냥 그 민장대 하나 들고 왔거든요. 근데 이게 나오려고 상상도 못했네. 야, 학꽁치 타작할까요? 물었습니다. 아이씨, 뭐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 좁아가지고. <laughs> 어, 잡았어요 또. 어, 어, 이것도 은근히 재밌네. <laughs> 이야, 고기 지도 고기라고 터는 것 봐요. 와, 이 떼거리로 다니더라고, 떼거리. 아, 약간 망상어인가 뭔지 모르겠지만 망상어도 덤비는 것 같은데. 대멸치 막 나와 막. 학꽁치, 대멸치, 뭐 전갱이. <laughs> 아이고, 잘 물리니까 재미가 있어, 재미가. 그만 좀 있어봐. 이건 딱 국물용이다.
아따, 씨알 좋다. 어우, 많이 잡았어요. 그래도 잘 안 나오는 곳인데 그래도 많이 잡았어요. 씨알이 엄청 크네 이거는. <gasps> 사이즈가 어휴 크다. 자, 오늘의 조과입니다. 조과. 와따, 멸치하고 대멸치, 대멸치하고 학꽁치하고 그냥 막.
음, 많이 들어있어. 그래? 멸치가. 아, 이게 멸치가 아니고 정어리, 정어리.
<laughs>
정어리, 정어리.
이게 정어리예요?
어, 정어리가 요새 많이 들어왔다 하더라고요.
이게 정어리라고요?
예.
어, 정어리 같기도 해요. 근데 대멸치라 그러더라고요.
아, 대멸치는 그, 이, 저, 저, 약간 쫄깃해. 멸치는, 멸치 종류는 그 사유처럼 쫄깃해요.
예. 아, 쫄깃하다고요?
쫄깃해. 이게, 이게, 기, 이렇게 길어.
아, 주둥아리가.
아, 이게, 이, 이, 이 멸치, 이게 멸치 같지는 않아.
이거는 멸치 같은데, 이거는 멸, 이거는 멸치, 어, 이거는 청어 같아.
멸치요. 어, 이건, 이거는 멸치 같은데. 멸치야 그거. 이게, 이, 이게 정어리, 정어리.
정어리 같아.
이게, 이게 정어리 같아.
예.
이게 멸치 맞네.
예, 약간 색깔 파란 거 있잖아요.
좀 멸치라니까. 아, 이건 멸치야. 이건 멸치, 요 정어리.
아, 그러니까 멸치. 예.
정어리가 들어왔다 그러더라고.
아, 그럼 정어리 맞나 보네.
아, 저게 정어리고. 응, 정어리.
뭐 아지 저기. 이게 파란 게 정어리고, 예, 약간 이런 게 멸치.
예, 정어리가 약간 이렇게 약간 넓어. 예.
예, 맞아요. 이게 멸치예요, 이게.
멸치가 약간 좁고.
대멸치하고 저기 정어리하고 뭐 학꽁치하고 뭐 전갱이하고.
예, 예, 막 잡았네.
<laughs> 막 잡았네, 그냥.
야, 아침부터 나왔어요?
잠깐 잡았는데 그래도 어휴, 꽤 잡았네요. 대멸치, 학꽁치. 어우, 이 녀석은 사이즈가 아주 대박이에요, 대박. 나중에 저기 밑밥 좀 가져와서 어, 잡아봐야 되겠어요. 그냥 이 학꽁치가 있을 줄 몰랐는데 우연히 던져봤는데 학꽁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밑밥을 안 가지고 와서 밑밥 가져와서 한번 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어리를 좀 잡아가지고 어, 멸치도 물론 잡았지만은 정어리 조림을 한번 해 먹어봤어요. 근데 와, 이게 사람들이 비린내가 많이 난다 그러는데 전혀 비린내 안 나고 되게 담백하고 맛있네요, 이거. 저도 이 정어리는 사실 원래 젓갈, 정어리 젓갈이 생각나갖고 잘 안 먹는데, 잘 안 먹는 게 아니라 아예 안 먹죠. 아예 안 먹는데 이번에 한번 우연하게 정어리를 잡았는데 학꽁치 잡다가 학꽁치를 잡는데 이게 자꾸 물어가지고 음, 좀 그래도 좀 꽤 되죠, 양이. 먹어봤는데 완전히 담백해요. 비린내도 전혀 안 나고, 음, 조림을, 간장 조림을 해가지고 먹어봤어요 지금. 근데 진짜 맛있네요. 뜨끈뜨끈해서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살 자체가 비린내가 전혀 안 나고 고등어보다 더 비린내가 안 나는 것 같은데요. 비린내 안 나고 담백, 살이 일단 담백해요. 살이.
음, 굉장히 맛있어요. 고소하면서. 뭐라 그럴까? 어, 저기 뭐야, 멸치 뜯어 먹는 그런 맛이요? 그런 맛인 것 같아요. 완전히 멸치인데요. 대멸치 저거 살 뜯어 먹는 맛? 어, 이거 조림을 해서 먹었는데, 물론 뭐 후추도 넣고 여러 가지 넣었지만 참기름도 넣고, 야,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네. 어, 맛있어요.